전라북도 경매 전문 한국경매입니다. 오늘은 8월 25일 전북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 사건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처음으로 소개할 물건은 부안군 변산면 격포리의 수산물 가공 공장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변산면 격포리 270-92번지이며 1층의 공장 및 냉동창고 그리고 2층의 사무실 및 휴게실이 있습니다. 토지가 2필지이며 270에 92번지 공장용지가 377평이고 270에 93번지 답이 18평으로 총 395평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30063호이고 이번 물건입니다. 매각 기일은 8월 25일이고 정읍지원에서 진행합니다. 감정가는 14억 2,895만 원이고 여기에서 3차까지 유찰되어 4차 경매 최저가는 4억 9,013만 원입니다. 위치를 보면 격포항 삼거리 동측 인근입니다. 다음은 정읍시 하북동의 공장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정읍시 하북동 858번지이며 토지가 1328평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건물은 공장과 사무실 및 숙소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30568호이고 정읍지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8월 25일입니다. 감정가는 13억 256만 원이고 2회 유찰되어 3차 경매 최저가는 6억 3,825만 원입니다. 위치를 보면 정읍 제2 반산업단지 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읍시 북면 태곡리의 공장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정읍시 북면 태곡리 932의 1번지이며 토지가 1008평입니다. 건물은 공장 및 창고, 관리사, 사무실, 휴게실, 실험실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34072호이고 정읍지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8월 25일입니다. 감정가는 13억 5,199만 원이고 2차까지 유찰되어 3차 경매 최저가는 6억 6,247만 원입니다. 정읍 제3일반 산업단지 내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은 김제시 백산면 부거리의 공장입니다. 토지가 6,999평으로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건물도 공장 및 사무실, 숙소 등이 4,000평 정도로 역시 규모가 상당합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39,149호이고 전주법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8월 25일입니다. 감정가는 133억 99만 원이고 여기에서 3차까지 유찰되어 4차 경매 최저가는 45억 9,590만 원입니다. 위치를 보면 지평선 일반산업단지 내에 소재합니다.
이상으로 8월 25일 진행하는 부안, 정읍, 김제의 공장 경매 물건 사건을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공장 경매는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는 다른 고려 사항들이 많습니다. 1. 건물 상태 및 설비 확인. 1. 폐기물 처리 문제. 3. 용도지역별 위치별 업종 규제 및 환경 규제. 4. 임차인 및 점유자 문제. 5. 연체금 확인 등. 이러한 복잡하고 전문적인 내용들 때문에 망설이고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주세요. 저는 많은 공장 경매 사건을 성공적으로 처리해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의뢰인께서 걱정 없이 편하게 공장을 구입하고 사업을 시작하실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세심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